자, 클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클로봇 알아볼 텐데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클로봇이 장중에 13%까지 하락을 했어요. 현재 16,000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주가가 이제 22,300원 대비해서 마이너스 28%. 자, 여기 보이시죠? 마이너스 28% 지금 고점 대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틀 연속으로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 있죠. 주가가 이렇게 조정을 받는다는 거는 그동안의 상승폭이 너무 컸고, 그리고 나서 기간 조정이 필요한 상황이었고, 자, 지금 수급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주가가 상승할 때 거래대금이 6천억, 그리고 5,500억, 4,800억. 자, 주가가 상승할 때 거래대금이 훨씬 많았죠. 자, 그리고 오늘 1,000억 이렇게 거래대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장대 음봉은 나왔지만 거래대금이 상승할 때는 6천억 이상이 터졌지만 지금은 1,000억밖에 안 나오고 있어요. 1,000억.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급을 여러분들께서 좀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올라갈 때는 엄청난 수급을 동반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했죠. 그리고 내려올 때는 이제 주가가 내리기는 하고 장대 음봉이 나오긴 하지만 수급 자체가 평소보다 상승할 때보다 6분의 1, 자, 6분의 1 수준으로 거래량이 줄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클로봇이라는 종목, 자, 일단 로봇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 종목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을지, 자, 이런 부분들을 좀 정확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이 클로봇이라는 종목이 지금 미래산업, 자, 특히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그 사법 리스크가 이제 해소가 됐죠. 사법 리스크가 해소가 되면서, 자, 로봇에 집중을 하겠다, 투자를 하겠다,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재용 회장과 샘 올트먼 그리고 손정의 이렇게 3자 회동을 했는데, 3자 회동을 할 때 미국의 이 스타게이트를 언급을 했습니다. 자, 스타게이트 720조 이 AI 산업에 필요한 데이터 센터를 짓기 위해서 이 스타게이트 720조 지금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데, 자, 이 프로젝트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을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거기에 이제 샘 올트먼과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 그리고 오라클 회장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재용 회장이 스타게이트에 참여를 할지 안 할지, 자, 이런 부분들이 지금 시장에 많은 관심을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리고 일단 이재용 회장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미래 먹거리를 로봇으로 이미 낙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어때요? 최대 주주가 됐죠. 자, 그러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시가총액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8조 원이 넘습니다. 자, 그리고 클로봇. 자, 이 클로봇이라는 종목 시가총액이 얼마죠? 4천억이에요. 자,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 8조 원짜리를 주가를 끌어올리는 게 편할까요? 아니면 4천억짜리를 주가를 끌어올리는 게 편할까요? 당연히 세력 입장에서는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클로봇의 주가를 10배, 20배 이렇게 만들기가 더 쉽겠죠. 자, 세력들은요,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엄청난 자금력을 동반해서 자, 큰손 이 세력들이 주가를 부양을 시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2배에서 3배 올라가면 클로봇이라는 종목은 5배에서 10배가 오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클로봇이라는 종목은 당연히 이 로봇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고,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뭐 하이젠 R&M 뭐 이런 종목들 있죠. 뭐 CMS라는 종목도 있고, 자, 최근에 이제 2배 이상 올랐던, 2배에서 3배씩 올랐었던 종목들과 같이 이렇게 오를 때는 같이 오르고 내릴 때는 같이 내리고, 그리고 다시 한번 2차 상승 나올 텐데, 자, 이 로봇 관련주들이요, 앞으로 올해 연말까지 1년 동안 계속 이렇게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 이렇게 정배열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이 클로봇, 현재 시점이 한 여기 정도거든요. 자, 1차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조정을 받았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2차 상승, 자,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절대 매도를 하시면 안 돼요. 지금 매도 금지입니다, 이 종목. 자, 22,300원 당연히 돌파를 할 거고요. 자, 돌파를 하고 나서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절대 지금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자, 만약에 예수금이 좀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입출금 통장에 현금이 좀 있으신 분들, 자, 이런 분들은요, 추가 매수를 하셔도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언제 추가 매수해야 될지, 그리고 언제 익절 매도를 해야 될지, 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4674-5132번으로 클로 입장, 자, 클로 입장이라고 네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텔레그램 방에 입장할 수 있도록 텔레그램 방 링크 보내드릴게요. 자, 이거 클릭만 하시면은요, 바로 여기 텔레그램 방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 대응으로 해서 최대한 고점에서 매도를 해서 수익을 극대화 할 수 있도록 실시간 대응을 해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 가지 중요한 정보들, 주식시장에서 필요한 정보들 공유해 드릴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단타로 수익도 챙겨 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일석삼조의 혜택을 무료로 이루실 수가 있으시니까 클로 입장, 자, 클로 입장이라고 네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무료로 도움 드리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클로봇 삼성전자 오픈 AI 스타게이트 협력, 자, 그리고 로봇 산업 확대에 연일 신고가라는 기사가 있었죠. 자, 그리고 현대차 그룹 지분을 투자를 했고, 자, 지금 클로봇이 미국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사족 보행 로봇을 인천국제공항에 공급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미국 스타게이트 협력 로봇산업 확대 수혜주. 자, 그리고 엔비디아 로봇산업 본격화. 자, 이제 엔비디아에서도 로봇 산업 지금 본격화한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로봇의 지금 국내 주식시장이나 미국 주식시장은 지금 로봇이 주도 섹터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로봇 관련주 중에서 대장주가 뭐냐? 바로 클로봇이다. 왜? 시총이 4천억밖에 안 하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자, 시가총액 4천억밖에 안 하는 클로봇. 자, 이 클로봇이 시가총액 4조 갈 수 있어요. 자, 4천억짜리가 시가총액 4조까지 가게 되면은 딱 10배 오르는 건데요. 이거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자, 올해 연말까지, 자, 연말까지 홀딩 하셔야 돼요. 자, 이런 종목이 제2의 에코프로 같이 크게 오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아시겠죠? 자, 2023년도 2차전지 관련주들 그때 엄청나게 폭등을 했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로봇 관련주들이 2023년에 2차전지처럼 엄청난 대폭등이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여러분들께서 실시간 대응을 받으셔야 한다라는 거죠. 자, 클로 입장이라고 네 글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자, 010-4674-5132번으로 클로 입장, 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링크 클릭해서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입장하시게 되면은 제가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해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정보들, 유익한 정보들 공유해 드리고 매일매일 단타로 수익도 내드릴 겁니다. 자, 여기서 무료 입장 하셔서 무료 혜택 받으실 수 있고, 무료로 해드리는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로봇주는 조정을 받았으나 이 조선 관련주들, 특히 한화오션이 미친듯이 계속 신고가 랠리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가 필리조선소 견습 설명회 1200명 우르르, 자, 타사도 미국 진출 본격 저울질, 자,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미친듯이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젤렌스키가 영토 교환 조건으로 협상, 평화협상 응할 수 있다. 자, 이러면서 재건 관련주들이 이슈가 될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오늘 장중에 또 SKC랑 JNTC 이런 종목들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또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자, SKC, SK 하이닉스와 시너지 터진다. 자, 그리고 엔비디아의 유리기판을 방금 팔고 왔다. 자, 이런 언급을 했기 때문에, 이런 발언을 최태원 회장이 했기 때문에 유리기판 지금 시장에서 크게 관심을 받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원전, 자, 전력 관련해 가지고 원전이 중요한데요. 민주당에서도 신규 원전 건설 결국 받아들일 것 같다. 자, 그리고 인도 국영 전력 회사가 한수원 포함해서 여러 기업과의 원자력 SMR 협업 논의 중이다. 자, 그리고 방산도 크게 관심을 받고 있죠. 자, 이렇게 정부 방산 펀드 조성. 자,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2조 원대 이집트 사업 본격화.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에게 오늘 추천드린 종목들 세 종목 추천드려서 오전장 매매를 마감을 이렇게 했는데, 자, 옵티코어, 나우아이비, 코닉 오토메이션 이렇게 세 종목으로 합산 수익률 18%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자, 오늘 깔끔하게 이렇게 18% 당일 단타로 수익을 잘 챙겼어요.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뭐 옵티코어, 나우아이비, 코닉 오토메이션 이렇게 세 종목 모두 다 추천드려서 수익 깔끔하게 내드렸고, 지금 국내 주식시장 지금 코스닥이 일단 미쳤죠. 거래대금이 하루에 10조 원 이상씩 터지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국내 주식시장이 미국 시장보다 지금 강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클로봇이라는 종목이 10배에서 20배 주가가 상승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이상할 게 없겠죠. 자, 지금 클로봇이라는 종목 삼성전자 키워드가 붙고, 자, 보스턴 다이내믹스, 뭐 현대차, 뭐 엔비디아, 이재용 회장, 자, 이렇게 로봇이 지금 이슈가 계속 지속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클로봇이라는 종목 절대 지금 매도하시면 안 돼요. 주가 이렇게 잠깐 조정 나왔다고 해서 매도하시면 안 된다. 매도 금지. 아셨죠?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4674-5132번으로 클로 입장, 자, 이렇게 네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링크 클릭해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무료로 혜택 드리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100만원 가지고 5개월 만에 3200 만들기 프로젝트 준비했는데요. 자, 100만원으로 5개월 만에 3200 만들기 프로젝트 준비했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010-4674-5132번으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링크 클릭해서 입장하시면 되고요.
당일 주도주, 급등주, 단타 종목 두세 개씩 추천드리고 하루에 5%, 한 달에 100% 이상 수익 내드립니다. 자, 투자금 100만원만 가지고 시작하시면 되고요. 1개월 차에서 5개월 차까지 100만원 가지고 5개월 만에 3,200만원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5개월 동안 꾸준하게 제가 수익을 내드린다면 저에 대한 실력 검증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 시드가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됩니다. 자, 6개월 차부터는요. 수익금 3,200씩 생기면 수익금 재투자하지 마시고 이때부터 인출을 하시고 시드는 3,200으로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6개월 차부터 매달 3,200만 원씩 수익금 챙겨가실 수가 있게 되시고요. 자, 그리고 이때부터 여러분들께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오늘 2월 12일 수요일 급등주 단타 종목 3종목 추천드렸는데 옵티코어로 7.04%, 나우아이비로 5.74%, 코닉 오토메이션으로 5.22%, 자, 이렇게 세 종목 합산 수익률 18% 이렇게 수익을 깔끔하게 받고요. 자, 오전장 매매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자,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저도 여러분들이랑 똑같이 매매했는데요. 제가 실제로 매매한 내용, 매매 타점을 공유를 해드릴게요. 자, 매매 마크 내역인데요. 자, 일단은 옵티코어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옵티코어라는 종목, 제 계좌번호 입력해서 매매 마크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계좌번호 입력해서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죠. 자, 여기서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buy 그리고 셀 이렇게 있죠. 자, 매수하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7분 만에 자, 이렇게 7% 정도 깔끔하게 수익을 받습니다. 자, 이렇게 7% 수익을 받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나우 아이비. 자, 이 종목도 수익이 이렇게 났죠. 자, 보시면은 buy and sell 확인이 되시는데, 자, 매수 매도 타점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5.7% 이렇게 깔끔하게 5% 이상 수익을 잘 챙겼습니다. 자, 그리고 코닉 오토메이션. 자, 이 종목도 수익을 봤는데, 자, 보시면은 매수 매도 타점 나오죠. 자, buy sell. 이 종목은 한 15분 정도 걸렸고요. 이 종목으로 5.2% 정도 이렇게 5% 이상 깔끔하게 수익을 잘 챙겼습니다. 자, 이렇게 세 종목 수익 다 봤고요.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과 저도 똑같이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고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까지 공유를 해드렸고요. 자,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4674-5132번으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클릭할 테니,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요. 링크 클릭해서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세력주 준비를 했습니다. 최소 500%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 준비했는데요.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최소 500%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 준비했습니다. 자, 무상증자 1대10 무상증자 종목인데요. 자, 강력한 상승 파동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지지라인 체크를 했습니다. 목표 수익률 500% 이상인데 10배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이지만 안전하게 500%만 먹고 나오겠습니다. 자, 바쁜 직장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고요. 무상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4674-5132번으로 무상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무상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 종목 추천은 문자로도 추천드릴 거고 텔레그램 방에도 당연히 추천드릴 거예요. 자, 문자로 추천드리는 이유가 텔레그램 방에 가끔 입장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수익 챙겨드리기 위해서 제가 문자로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무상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렸던 무상증자 종목 보시면은요. 자, 소룩스라는 종목 그리고 노터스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어요. 최근에 이제 노터스는 HLB에서 인수를 하면서 사명이 HLB 바이오스텝으로 변경이 됐었죠. 자, 소룩스라는 종목으로 자, 보시면은 1월 13일 날부터 1월 5일까지 자, 이 종목이 900% 상승을 했습니다. 4,600원이었었는데요. 주가가 44,000원까지 이렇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었죠. 자, 4,600원에서 44,000원까지 이렇게 상승을 크게 했었고, 자, 1대 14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큰 상승을 했었죠. 자, 그리고 노터스라는 종목은 4월 27일에서 6월 13일까지 자, 3,800원이었던 주가가 무려 43,950원까지. 자, 이슈는 재료는 무상증자 1대 8 무상증자 재료였고요. 무려 10배가 상승했습니다. 자, 3,670원에서 37,050원까지 이렇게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죠. 자, 이렇게 점상으로 매수하고 나서 점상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방, 다섯 방 이렇게 상한가를 갔었고, 여기서도 점상 가는 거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확실한 종목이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로 무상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무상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문자로 종목 추천드릴 거예요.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4674-5132번으로 무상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추천은 무료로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텔레그램 방에도 무료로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시는 투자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께서 장중에 단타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영상을 하나 짧게 찍을게요. 자, 장중에 주도주 단타 매매 잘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고, 자, 일단 오늘 제가 장중에 우리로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고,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매해가지고 단타로 11.71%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자, 최근에 양자 컴퓨터가 이슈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로라는 종목이 장중에 특징주 뉴스가 이렇게 하나 떴는데, 자, 보시면은 종합시황 뉴스 이 창에서 특징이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자, 여기서 이제 오늘 1월 22일 여기 분홍색으로 이렇게 나오죠. 자, 2025년 1월 22일 우리로, 자, 보시면은 여기 우리로 한국 IDQ 해킹 불가능 양자 암호통신 신기술. 자, 이렇게 기사가 특징주 뉴스 기사가 오전 11시 35분에 나왔고, 이렇게 내용이 있죠. 자, 기사 내용이 이렇게 있는데, 자, 이 종목이 이렇게 특징주 뉴스가 나왔고, 그리고 양자 암호 관련된 기사 내용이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고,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매를 해서 수익을 봤는데, 제 실제 계좌고요. 계좌번호 입력해서 매매 마크 내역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 buy and sell이라고 뜨죠. 자, 여기 매수 매도 타점이 보이실 텐데, 자, 매수 매도 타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 종목으로 11% 정도, 자, 11% 이렇게 깔끔하게 11% 수익을 챙겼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이렇게 매매했고, 그리고 결국에는 상한가 이렇게 갔다가 상한가가 풀렸다가 다시 상한가 이렇게 안착을 했어요. 자, 상한가 간 거 보이시죠? 우리로. 자, 이 종목이 이때 뉴스가 나왔거든요. 11시 36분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보이죠? 자, 이때 당시 14%까지 상승을 했다가 다시 시초가 부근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12시 29분에 상승을 했어요. 자, 여기가 당연히 돌파를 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있는 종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 돌파를 할 거라는 확신이 있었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매를 했는데, 잠깐만요. 자, 이거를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확대를 해서 보시면, 자, 일단 매수 매도 타점 여기 보이시죠? Buy and sell. 자, 이거는 제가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매를 해서 11% 이렇게 수익을 받거든요. 11% 수익을 받고 뉴스 기사가 여기서 나왔던 거예요. 장대 양봉 보이죠? 이때가 11시 36분에 특징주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양자 암호 관련된 특징주 뉴스가 나왔고, 그리고 나서 자, 이렇게 매도가 나오면서 다시 주가가 조정을 받았죠. 자, 이렇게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전고점 이 자리를 돌파를 하기 위한 모습이 당연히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보고 있는 종목이겠죠. 자, 그래서 돌파하기 전에 저는 이 종목이 크게 상승할 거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뉴스도 많이 나왔고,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 리게티 컴퓨팅이 주가가 많이 올랐죠. 자, 그러면서 자, 이 종목을 이제 이 자리 당연히 돌파할 거라고 보고 제가 매매를 한 겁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 종목으로 11% 이상 이렇게 수익을 깔끔하게 봤죠. 그리고 상한가까지 갔는데 뭐 상한가까지 기다리진 않고 깔끔하게 이렇게 11% 이렇게 수익을 깔끔하게 챙겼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매매를 하실 때 자, 이렇게 시장에 좋은 뉴스가 나오면은요, 여러분들께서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자, 우리로라는 종목이 양자 컴퓨터 관련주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단타를 하실 때 이제 꼭 이런 뉴스 기사도 확인을 해보고, 그리고 재료, 차트, 수급 이런 부분들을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장중에 주도주 단타 매매를 잘 하시려면 이제 뉴스 기사 나오는 것들을 확인을 하고, 이제 재료의 강도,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되는 테마인지 이런 부분들을 좀 여러분들께서 감각적으로 인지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매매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저도 보시면은요, 처음부터 이제 뉴스 뜨자마자 들어간 게 아니거든요. 저도. 자, 보시면은 뉴스는 여기서 떴었어요. 뉴스는 여기서 나왔지만 이때는 들어가지 않았죠. 들어가지 않았고 재료의 강도를 판단하고 여기서 횡보하고 있을 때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양봉이 하나, 두 개 나왔죠. 이 양봉을 두 개 확인을 하고 나서 여기서 제가 매수를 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여기서 매수하라고 1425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시라고 제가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1590원까지 제가 버텼습니다. 자, 이거를 버텨서 이렇게 11%. 자, 매수하고 나서 한 20분 정도 20분 만에 매수하고 나서 20분 정도 보유를 하고 11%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도주 단타 매매는 여러분들께서 좀 경험이 있으셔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하시게 되면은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100만원 가지고 5개월 만에 3200 만들기 프로젝트, 제가 텔레그램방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010-4674-5132번으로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010-4674-5132번으로 숫자 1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도록 링크 보내드릴 거고, 링크 이거를 클릭해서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기다가 010-4674-5132번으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께서 따라서 매매할 수 있도록 문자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텔레그램방 입장 못하시는 분들께서도 이렇게 제가 문자로 종목 추천 무료로 해드리니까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시고요. 010-4674-5132번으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매일매일 수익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